자, 오십오 번부터 오십팔 번까지 <clears throat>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쉬워, 어. 자, 오십오 번은 좀 쉬워 보이지. 스카이다이버가 속력이 빨라지면서 떨어지고 있었는데 나는 낙하산을 편 다음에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지고 있대. 그럼 알짜힘이 영이란 얘기야. 중력이랑 공기저항을 똑같은 힘의 크기로 받으니까 알짜힘이 영이 돼버려가지고 얘는 속도가 일정 유지가 되는 거지. 자, 가에서 운동이 증가한다. 맞아. 왜냐면 속력이 빨라진다고 했으니까. 나에서 중력 포텐셜. 얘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 떨어지고 있으니까 중력 포텐셜 감소해야지. 나에선 역학적 에너지 보존된다. 안 되지. 이 공기저항이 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만 맞네요. 자, 그 다음 오십육 번. 질량이 같은데, 질량 같은데 마찰이 있대. 기울기는 다른데 동시에 놨더니 동시에 도착을 했대. 근데 이동거리는 B가 더 길다. B, A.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등가속도 운동을 했잖아. 속도, 시간. B는 이렇게 달린 거고 A는 이렇게 달린 거야. 같은 시간 동안에 도착을 했으니까. 같은 시간 동안에 도착을 했으니까 같은 시간 동안에 등가속도 운동을 했잖아. 그럼 이런 그래프가 나와야 돼. A는 조금 갔어요. B는 많이 갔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평균 속력은 누가 더 커? B의 평균 속력 여기 중간이 여기, 여기지. B의 평균 속력. B의 평균 속력. A의 평균 속력은 A의 평균 속력 여기, 여기, 여기 중간이지. 여기, 여기. 이게 A의 평균 속력이지. 그러니까 B가 더 빠르지. 가속도의 크기는 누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가속도는 B가 더 크다. 그러니까 마찰력이 좀 다른 거야. 왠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뭐 바닥에 무슨 조건이 다르거나 뭐 그렇게 됐겠지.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자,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잖아. 질량도 똑같댔어. 질량도 똑같고, 어, 그러면 질량이 같고 높이가 똑같으니까 잃어버린 중력 포텐셜은 똑같아. 근데 운동 에너지를 누가 더 많이 증가했냐면 B가 더 속도가 더 커졌잖아. 그러니까는 A는 그만큼 많이 잃어버린 거야. 엠지에이치 중에서 더 많이 잃어버려서 운동 에너지가 이거밖에 안 생긴 거지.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A가 훨씬 더 많은 거지. 맞네. 디귿. 자, 천장에 용초를 놓고 잡아당겼다가 놨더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P점과 Q점의 속력이 똑같대. 운동 에너지가 똑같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탄성력의 크기가 같다. 탄성력 F는 케이엑스야. 딱 봐도 X가 다르지. 원래 위치가 여긴데 P는 이만큼 왔고 Q는 이만큼 왔어. 그럼 탄성력은 Q에서가 더 커야지. 늘어난 길이가 더 기니까 같지 않습니다. 탄성 포텐셜은 누가 더 크냐 하면 탄성 포텐셜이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이잖아. X가 큰 놈이 더 크지. 누가 더 커? Q가 더 늘어났으니까 Q의 탄성 포텐셜이 더 큰 거야. Q가 작다가 아니라 Q가 더 커야 돼. 틀렸어. P와 Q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와 중력 포텐셜 에너지 합은 같아. 그렇지. 왜? 이게 왜 같으냐면 여기서는 어쨌든 간에 공기저항 이런 거 다 무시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고. 그런데 운동 에너지 더하기 중력 포텐셜 더하기 탄성 포텐셜 이게 보존된다는 건데 운동 에너지가 똑같잖아. 피큐랑. 그럼 얘도 두 개 더한 값은 항상 똑같아야지. 얘가 주, 증가하면은 얘가 줄어들고 얘가 감소하면은 얘가 증가하면서 얘는 맞다. 디귿. 어? 니은이 맞구나. P에서가 덜 늘어났구나. 아, 니은 디귿이네. 니은 디귿 사 번이네. 그 다음 오십팔 번. 그림 가는 수평면으로부터 H인 지점에서 가만히 놓았더니 충돌하는 모습을 충돌했대. 충돌할 때 속도가 얼마인지 보면은 둘 다 아마 V는 루트 이지에이치일 거야. 왜냐면 H만큼 떨어졌으니까. 처음에 정지하고 있었고. 그럼 루트 이지에이치지. 그래 부딪혔어. 그럼 충돌 전에 V라고 쓸게. 충돌 전에 V였는데 M짜리고 이엠짜리고. 충돌 후에 보니까 A는 다시 같은 높이까지 올라갔어. 그 말은 충돌 후에 얘는 반대 방향으로 속도가 V란 얘기야. 그럼 이엠짜리는 속도가 얼마가 됐을까? 자, 계산해 볼게. 얘는 플러스 엠브이, 얘는 마이너스 이엠브이지. 그럼 더하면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엠브이가 나와야 돼. 근데 얘가 마이너스 엠브이잖아. 속도가 반대니까. 응? 왼쪽으로 가는 걸 마이너스라고 하면, 그럼 얘는 운동량이 있으면 안 되지. 영이야, 영. 정지한 거야. 자, 그래서 A의 역학적 에너지는 충돌 전과 후가 지금 같지? 왜냐하면 같은 높이까지 올라왔으니까. B가 올라갈 수 못 올라가. 속도가 영이 돼서. 충격량은 A가 B한테 받은 충격량과 B가 A한테 받은 충격량 같지? 작용 반작용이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